겉보다 속이 꽉 찬 채널.
용아저씨.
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치던지 아이언을 치던지 이 스윙에는요 두 가지 스타일의 그 리듬이 있어요. 예, 트로트 가수도 있고 발라드 가수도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 스윙에는요 두 가지 종류의 유형의 나이스 샷을 낼 수 있는 유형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뭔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요, 네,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스윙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스윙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죠. 자, 여기에는 우리가 혈액형도 A형이 있고 B형이 있듯이 스윙도 스타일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요, 자, 보통 프로페셔널 골퍼들이나 그리고 키가 크고 몸이 호리호리하고 유연성이 아주 부드러운 사람은요, 스윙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상체와 하체의 리듬을 일 대 일로 조절하면서 클럽이 이렇게 다니면서 클럽이 지나다닐 때 이 뒤꿈치가 이렇게 살짝 들리는, 네, 이런 스타일, 이렇게 살짝 들리면서 그냥 지나갑니다. 이렇게 지나가는, 자, 이런 고속버스 스타일이 있고요. 그리고요, 또 다른 골퍼는 예, 클럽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클럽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리드하면서 클럽을 떨어뜨릴 때 이 뒤꿈치가 붙어있는, 붙어있고 클럽을 먼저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들리는 시내버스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고속버스 스타일, 그 다음에 시내버스 스타일, 네, 여기에 대해서 오늘 연구를 해볼게요. 자, 일단 제가 이 공을 두 개 칩니다. 첫 번째 공은요, 고속버스 스타일이에요. 고속버스 이렇게 지나갑니다. 지나가면서 치면서 이 뒤꿈치가 임팩트 순간에는 살짝 들려요. 들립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공은요, 임팩트 순간에 뒤꿈치가 붙어 있어요. 붙어 있는 상태에서 치고 나중에 듭니다. 자, 그렇게 한번 일단 쳐볼게요. 자, 고속버스 스타일입니다. 자, 이번에는 시내버스 스타일이에요. 자, 요렇게 돼요. 제가 지금 막 스윙을 천천히 할게요. 너무 빨리 하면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스윙을 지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속버스 스타일에 대해서 먼저 분석을 해 볼게요. 자, 체중이 오 대 오였어요. 어드레스 때. 그리고 백스윙을 하면 상체와 하체가 이렇게 돕니다. 회전을 했어요. 자, 그러면 체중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리드를 하겠죠. 몸도 리드를 하겠죠. 리드를 하면서 클럽이 내려옵니다. 내려오면서 클럽이 달리는 속도하고 이 허리가 들어가는 속도하고 서로 오 대 오로 맞는 거예요. 맞으면서 쭉 따라가다 보니까 뒤꿈치를 자연스럽게 들어야지만 이 클럽은 계속 달리기 때문에 예, 뒤꿈치를 살짝 들어야지만 예, 맞는 거예요. 궁합이 맞는 거죠. 그래서 뒤꿈치가 살짝 들리면서 지나갑니다. 이렇게 지나가요. 자, 요렇게 치는 고속버스 스타일은 프로들이나 그리고 키가 큰, 그리고 이게 몸이 좀 갸늘갸늘 해가지고 유연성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도 그 각을 지키면서도 피니쉬를 끝까지 할 수 있는 이런 나긋나긋한 골퍼가 맞고요. 그 다음에 자, 시내버스 스타일은요, 이 몸이 좀 이렇게 약간 팻한 거예요. 네, 이게 팻해가지고 유연성이 약간 떨어지고, 네, 그래서 뭔가를 끌고 나가면서 이 발꿈치를 들어버리면 이 구부렸던 각이 너무 빨리 들리는 거예요. 네, 이 원샷을 너무 빨리 해서 잘못하면 예, 이런 top ball이 맞을 수 있어요. 네, 이런 top ball이 맞아가지고 공이 굴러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유연성이 떨어졌다, 네, 이렇게 우회전 좌회전은 되는데 몸이 나긋나긋하지 못하고 필드에 가면 자꾸 헤드업이 좀 너무 심하다 하는 분들은요, 시내버스 스타일로 가셔야 돼요. 시내버스 스타일이 되셔가지고 클럽을 떨굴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이 발 뒤꿈치가, 오른쪽 발 뒤꿈치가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린 상태에서 클럽을 먼저 떨궈요. 떨궈서 먼저 다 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리를 드는 거예요. 요렇게 맞추는 것들이 아마추어 골퍼들한테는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자, 고속버스 스타일은요, 자, 이 몸이 호리호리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요, 어드레스 때 이렇게 엎드린 각을 백스윙 때도 유지해야 되고 임팩트도 유지해야 되고 피니쉬도 유지해서 가셔야 돼요. 그런데 아마추어 골퍼들이 이 고속버스 스타일로 그냥 가면서 가면서 뒤꿈치가 들리는 일 대 일의 방식은 이 몸의 head up 또는 body up이 빨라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꼭 몸이 들립니다. 이렇게 들려. 들려가지고 공에 머리를 쳐서 굴러가는 경우, 그리고 이 임팩트 때 힘을 너무 집중시키는 이런 미스를 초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추어 골퍼는 비추천입니다. 비추천. 이거는 아주 몸이 부드러운 네, 골퍼나 그리고 네, 프로페셔널 골퍼들은 이 타이밍을 분명히 맞출 수 있어요. 이렇게 갑니다. 예, 끝까지 가서 이렇게 피니시까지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다리를 들어, 이걸 들어도 돼요. 그렇지만 아마추어 골퍼는 네, 비추천이라는 거. 자, 제가 그렇게 고속버스 스타일로 네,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이 가는 거에 비례해서 발꿈치도 네, 이렇게 일 대 일로 예, 들리는, 들리면서 그냥 예, 정거장을 멈추지 않고 그냥 가버리죠. 피니시까지. 네, 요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시내버스 스타일이에요. 시내버스 스타일은 백스윙을 이렇게 했다가 다운스윙 때 이렇게 들어오죠. 들어오면서 이 바디가 약간 일시정지가 있어요. 들어오면서 살짝 일시정지를 합니다. 지금 일시정지 했어요. 이 일시정지 했을 때 이 클럽이 떨어지는 거예요. 클럽이 떨어진 다음에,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나중에 다리가 네, 이렇게 들립니다. 그래서 네, 백스윙은 일, 임팩트는 이, 그 다음에 삼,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자, 요거는 몸이 좀 유연성이 없는 네, 이런 아마추어 골퍼, 그리고 좀 이게 요새 좀 살이 쪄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팻하신 분들은 요게 좋아요. 제가 요걸 추천합니다. 요거는 백스윙을 했다가 임팩트 하는 순간에 몸이 일시정지를 해주기 때문에 기다려주죠. 기다려주기 때문에 클럽이 잘 떨어지는 이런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어요. 이 몸이 일시정지를 안 하고 그냥 가버리면은 클럽이 떨어질 시간이 없는데 다운스윙을 하면서 살짝 기다려줍니다. 예, 기다려주고 클럽이 먼저 떨어지게 해요. 그 다음에 나중에 다시 일어나는 거죠. 네, 요런 타이밍을 가진 요 시내버스 스타일 아마 골퍼들한테 제가 추천합니다. 자, 지금 공이 두 개가 뭐 비교적 잘 나갔어요. 그러면 나는 어떤 스타일이 좋은지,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연습장에서 많이 해보세요. 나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이 고속버스로 한 번에 달려야 될지, 아니면 나는 요새 몸이 좀, 에, 허리도 안 좋고 몸이 좀 이렇게 요새 살이 쪄가지고 유연성이 많이 떨어져. 그러니까 몸이 살짝 일시정지를 하면서 기다려주는 이 시내버스 스타일이 나한테 맞는지, 자, 요거를 연습장에서 한번 연습해 보십시오. 자, 그렇게 연습장에서 연습을 한 다음에 필드에 간 다음에는 전반 나인홀은 네, 고속버스 스타일로 달려보고, 그 다음에 후반 나인홀은 시내버스처럼 이렇게 멈춰서 가보고. 아, 지금 잘 들었어요. 이렇게 해본 다음에 뭐가 나한테 맞는지 발견하는 예, 그런 연습 한번 해보십시오.